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방산 원전협력 대상국 주한대사들을 만났습니다. 오찬 간담회에는 체코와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등 주한 외교단 열 명이 참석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경제, 외교안보 등 각 분야에서 흔들림 없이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외교정책 기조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협력관계를 재확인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방산, 원전 등 수출 유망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의 우수한 경쟁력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우리 정부의 변함없는 협력 의지를 전달했습니다. 주한대사들은 한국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를 표명하고 우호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가겠다는 의사를 재확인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방위사업청은 폴란드를 방문해 파베우 베이다 폴란드 국방차관과 방산협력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방사청은 케이투 전차 이 차 이행계약 막바지 협상을 위해 폴란드를 방문해 면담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사청은 폴란드 측의 국내 정치 상황과 무관하게 방산협력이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다고 재확인하고 폴란드는 한국 방산협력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폴란드는 신속한 전력 증강을 위해 조속히 계약을 체결하기로 했다고 방사청은 전했습니다.